자연 속 풍경을 통해 쉼을 찾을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드영미술관은 오는 30일까지 수채화를 기반으로 작업하는 전병문 작가가 자연과 하나 된 순간을 기록한 40여 점의 회화 작품을 선보입니다.
뭔가 조금 우리가 일상적인 풍경보다 조금 몽환적으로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그런 방식으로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풍경 작품이 좀 이번에 많았어요. 그 시골에서 풍기는 아주 소소한 그런 풍경들, 이게 어렸을 때는 몰랐지만 나이가 먹고 어떤 생각이 깊은 그 정도의 나이가 됐을 때 굉장히 추억이 많이 떠오르는 그런 감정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조금이나마 그림으로 이걸 좀 표현해보고 싶어서.
자연을 담은 작품을 통해 바쁜 일상 가운데 행복과 사랑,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